베르크다. 이번에는 아, 적군 스탈린 있으니까 그냥 막 들어올 수 있겠다. 일단 이쪽으로 가봐요. 어. 이거는 중앙에 들어가는 게 어느 정도 좀 고심이 될 거예요. 라인메탈도 있고. 어.
중대 전진.
일단 난 영 번 라인. 이오공에 여기로 가네? 어, 스타투랑 저렇게 갔죠 그냥. 야티.
맞췄습니다.
아니 다 중앙에 가네 얘네는? 게임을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관통 실패. 적 전차 제압.
이거 한 방에 들어갈 생각해도 되겠는데? 밑에 있다가? 어, 지금 중앙 들어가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 들어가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. 야, 이게 야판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있으니까 안 되겠지만, 어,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야지. 그러니까 들어간 건 얘가 좀 지금 실수한 거고요.
사격 준비 완료.
어, 이거를 들어갈 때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면 지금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목표 해제. 공격 준비 완료. 목표물 고정. 적 전차 격파.
어, 아씨, 저기 또 안 맞아.
관통 성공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스탈린이 들어오나. 다 죽었죠 지금?
관통 성공.
일이공 뺐죠 지금 아예. 좀 걱정은 되네. 위 팀이 이겨, 이겨야지 뭘 할 수 있는데 지금 난 지금 못 움직이거든요? 나왔어요. 골탄 들고 갑시다. 아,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
맞췄습니다.
오케이, 골탄, 골탄이었어요 지금.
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
아, 일이공 잡았지 이거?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목표물 고정 완료. 적 전차 제어.
잡았어요. 라인메탈 저 끝에 있지? 여기 저, 여기 확보하는 건 좀 신중을 요해, 요하겠네요.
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어.
조심. 오케이, 저 잡았다.
이상.
하, 이길 수도 있겠다. 아, 역시 골탄이 여덟 발 들고 가니까 약간 여유로운 게 있네요. 골탄 사용에.
하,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. 내 생각엔 지금 이렇게가 아니라 쫙 가가지고 영 번 라인부터 접근하는 게 훨씬 낫거든요. 여기 저쪽에 있는 라인메탈 잡으려면. 지금 점령을 해도 사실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아군 바펜 사호가 좀 체력이 많으니까 바펜 사호 체력 좀 좀 믿고 좀 기다려볼게요. 아, 점령을 해도 될 것 같긴 한데, 어, 가보자 이제. 라메가 저쪽에서 된 거니까 그냥 이렇게 가도. 여기 있다 라인메탈이!
관통 성공.
아유 씨. 네, 끝났죠? 어, 뭐야! 어! 아, 나 진짜, 아! 헐. <laughs> 진짜. 와, 나 진짜 저렇게 진짜. 야, 저거 애초에 가려있길래 살짝 옆으로 빼가지고 쏜 건데 저게 저러고도 오발이 나네 진짜. 아, 나 진짜 너무 심각하다. 아, 아우 진짜 씨. 고생하셨어요. 흠이다 진짜. 흠이. 진짜 흠이에요.